Take my side Tender and kind, built over time. This is my love for you. Steady and pure, patient and sure. This is my love. 응원하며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Gracias. 본 인사약서 신랑 김준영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신부 홍민주는 어떠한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네 축하의 의미를 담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습니다 신랑 김준영 군과 신부 황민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일생 동안 어떠한 고락도 함께 부부가 되었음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옴숙히 선언합니다. 2021년 3월 7일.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기다려줘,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축하부탁드리습니다 정말 어릴 때 동네에서 같이 슈퍼마켓 앞에서 같이 게임하던 친구가 이렇게 결혼을 하는 모습까지 직켜 보게 되는데 아, 니가 왜그렇지 <laughs> 정말 좀 약간 믿기지도 않고 정말 축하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준호랑 나랑 같이 한 8개월 정도 준호가 피아노를 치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장이 되는 건 옷이 없고, 특히나 신호가 긴장을 많이 해서 실수를 하더라도 기억해 가셨으면 좋겠고, 정말 축하드리고 축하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Oh, <laughs> 신부 경례 네 따뜻한 보람 속에 어느덧 잠성하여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됨을 지켜봐주시고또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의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따뜻한 마음으로 꼭 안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님 따뜻하게 앉으시면 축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대학여러분께큰니다 Simple as it seems, the we'll twinkle in your eyes, the way that time slows down when you kiss me. As we fall asleep in a bed of butterflies, just close your eyes and then you'll see it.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You're perfect, darling, just the way you are. So before you think to rip yourself apart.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that love, love, love. Trust and it's the brush that we both carry. You don't ever have to look too far, you don't have to cover up your scars. You're perfect, darling, just the way you are. So, before you think to rip yourself apart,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love.